제가 어제 승희가 조식을 먹자 문자 온 거야. 한 여섯 시 반에 일곱 시? 근데 나는 그때 자야 되니까 이제 승희한테 아, 먹으러 가라. 이래서 안 먹, 안 먹었는데 승희가 막 사진 보고, 보여주는데 막 먹고 싶은 거야. 그래가지고 승희한테 야, 승희야 조식 맛있었어? 이러면서 막 어제 막 그랬어요. 그때 승희가 오 맛있었대. 그래서 승희한테 아 그러면 나 너랑 같이 가야 되겠다 이렇게 말을 뱉었어요. 근데 이제 승희가 나한테 그런 거지. 어? 언니 그러면 조식 저랑 진짜 먹으러 갈 거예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 먹으러 가야지 같이 가자 이랬어. 그랬더니 승희가 이제 어 그래요? 알겠어요 뭐 이러더니 이제 내가 어제 야식을 먹고 자면서 아 내일 그냥 아 조식을 안 먹고 일어나자마자 공복 운동을 때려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. 공복 운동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. 근데 그랬는데 이제 딱 갑자기 여섯 시 반쯤에 내가 어제 늦게 잤는데 여섯 시 반쯤에 갑자기 똑똑똑 이러는 거야 앞에서 누가. 그래서 내가 그 막 뭐, 막, 막 그냥 잠에 막 쳤어요. 자야지 자야지 이러고 자고 있는데 갑자기 똑똑똑 이러면서 누가 나한테 딱 이러는데 현승이야. <laughs> 근데 현승이가 딱 문 열자마자 언니 조식 먹으러 가야죠 나한테 이러는 거야. 승희야 언니 어제도 야식 먹고 그래서 조식 안 먹으려고 했는데 했더니 언니 무슨 소리예요? 저랑 내일 조식 먹기로 약속했잖아요 어제. 갑자기 <laughs> 막 이러더니 그 내가 승희한테 내가 또 침대에 누워가지고 아 진짜 너무 졸린데 내가 막 그랬어. 어제 늦게 자가지고 응, 너무 졸린데 막 했더니 승희가 언니 무슨 소리예요? 저랑 조식 먹으러 가기로 했잖아요 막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애가 아 그래 약속은 지켜야지 하고 가서 그냥 앉아만 있을게 이러고 내려갔는데 너무 맛있는